오늘은 7월 27일 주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거기서 빠져나와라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 천사는 위엄 있는 목소리로 크게 외쳤습니다. 큰 성 바빌론이 무너졌다. 귀신의 소굴이 되고 악한 영들과 불길하고 흉측한 새들의 동굴이 되었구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음란의 독주에 취하고 세상 왕들이 그녀와 함께 음란한 죄를 짓는구나. 또 세상 장사꾼들도 그녀의 사치에 힘입어 큰 부를 누리는구나. 말씀을 이해해요. 요한은 크고 화려했던 바빌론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환상을 보았어요. 바빌론은 악한 세상 권위와 그들이 따르는 헛된 가치를 상징해요. 사람들은 돈과 힘을 최고로 여기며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그 거대한 바빌론을 단숨에 무너뜨릴 거예요. 세상에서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만 살아남을 거예요. 오늘날에도 세상의 유혹은 여전히 강하지만 바빌론처럼 이 세상도 결코 영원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헛된 것을 쫓지 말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 나눔, 순종, 진리의 길을 따라가야 해요. 세상의 부와 힘은 결국 무너질 운명이니까요. 무너질 세상에 마음 뺏기지 말고 그곳에서 빠져나오라는 하나님의 외침을 꼭 기억하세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항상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